이게 지금 구간별로 정의된 함수인데 A를 기준으로 갈려요. A를 기준으로 갈리니까 A가 여기 지금 교점들을 찾아보면 둘이 같다라고 해서 식을 계산해보면 어떻게 되더라? X제곱 빼기 구가 x 더하기 삼이다. 넘겨주면 x제곱 빼기 x 빼기 십이는 영이니까 삼, 사 맞불이어서 사랑 마삼이죠. 그래프로 봐도 여기 지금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 교점이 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절대값 에프엑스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그려서 절대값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려고 하는 모든 a의 값을 합을 구하래. 그러면 이거를 지금 보면 너네가 이렇게 생겼는데 만약에 a가 요 마이너 예를 들어서 요쪽에 있다고 쳐볼게요. 이게 x는 a예요. 이게 에이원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죠? a보다 큰 거는 곡선을 따라가고 그 다음 직선을 따라가래. 그럼 어떻게 생긴 거야? 곡선을 따라가고 a보다 큰 거는 그 다음 이쪽에는 직선을 따라가니까 이렇게 생긴 함수인 거야. 그리고 만약에 a가 이쪽에 있으면 a가 이쪽에 있으면 그때는 어떻게 되죠? 이쪽은 곡선을 따라가고 여기서는 직선을 따라갈 거라고.
네.
그리고 직선이 여기 있으면 응? 여기 있으면 이게 x는 에이쓰리라고 하면요. 어떻게 되죠? 이때는 이쪽에서 곡선 따라가고 그 다음은 뭘 따라가요? 직선을 따라간다라는 거죠. 이렇게 생긴 거야. 이런 패턴인데 이거를 절대값 붙였으니까 x축 밑에 있는 거 다 접어 올릴 거라는 거죠.
네.
그래서 선생님이 좀 보여주면 이렇게 생긴 거거든. 둘 다 뭘 그린 거야, 선생님이? 일부러 절대값을 그려서 보여준 거야.
네.
얘도 절대, 얘도 절대값 붙여보고 얘도 절대값 붙여봤다는 거죠.
네.
그러면 교점이 어떻게 되는 거야?
네.
하나, 둘, 세 개가 되지.
네.
그러니까 A보다 큰 건 곡선을 따라갈 거예요. 그 전에는 직선을 따라갈 거니까 만약에 여기가 A면 직선 따라가다가 곡선 따라가요. 이렇게 해서 하나 연결, 연속.
연속.
여기 되면 직선 따라가요. 곡선 따라가요. 여기 하나 연속 이. 눈에 보여요? 여기 지금 마삼, 여기 마삼이랑 여기 이랑 그 다음 여기 사에서도 마찬가지죠.
이.
뭐야? 곡선 따라가요. 그 전에는 직선 요거 따라가요. 그러니까 연속인 거지 다.
이인 건 어떻게 알아요?
아, 이인 건 찾아야죠. 그러니까 이거 내가 지금 우린 그래프를 보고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어떻게 풀었어요? 손으로 풀었던 거. 손풀이 봤어요, 선생님이? 손풀이?
아니야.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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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해버린 거잖아.
아,
어. 그러니까 내가 얘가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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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수, 음수, 양수, 음수, 음수는 할 필요 없고 어차피 양수, 양수에 들어간 거니까. 그래서 교점을 찾았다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 x제곱 빼기 구랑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랑 해보고 뭐야. 근데 둘 중에 하나 마이너스 하는 건 똑같잖아 어차피. 그쵸? 그럼 여기서, 여기서 한 거고, 그럼 여기서 넘기면 어떻게 되죠? x제곱 빼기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은 영 나오네요. 그럼 삼이 풀마.
얼마?
그러면 x가 이 또는 마삼 후보가 아까 여기서는 뭐였더라?
마사마고.
예, 여기서는 사 또는 마삼이었던 거죠. 그럼 정답이 요 네 개가 다 답이 아니라 이 네 개, 어, 뭐야? 뭐야, 마삼 똑같이 나왔어요?
네.
그럼 신경 쓸 필요 없겠네요. 그럼 사랑 이랑 마삼 세 개가 후보인 거지. 세 개가 후보라고. 그럼 되는지를 이제 따져보라고. 어떻게 따져? 음. 다시 깨끗이 해볼게. 이렇게 해서 요거고 얘가 몇이라고 했더라? 교점이? 교점이 뭐였어요? 여기? 마삼 사. 그리고 얘는 풀마 삼이거든? 어, 요거야. 이게 x축이야. 여기 삼. 이렇게 생긴 거라고. 풀마 삼이잖아. 영, 영인 게. 이렇게 축이 이렇게 된다고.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이너스 삼 돼요? 안 돼요? 직선, 그 다음 곡선. 곡선인데 이거 절대값 붙였으니까 이 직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리고 고고 가니까 이렇게 생긴 거야. 절대값 에프엑스가. 아, 맞죠? 연속이야. 답이야. 마삼은 답이야. 그 다음 후보가 누가 있어요? 요 교점. 요 교점 누구죠? 요 교점이 누구였어요? 방금 구해놓은 이거든? 그럼 이에서는요? 직선. 직선 이렇게 간 다음에 그 다음 곡선 따라가. 이렇게. 그럼 연속이잖아. 이도 답이야. 그럼 사는? 사는 사에서 이렇게 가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직선 하고 곡선 이렇게 가는 거지. 되네, 사도. 뭐야 이거 다 되네, 세 개. 근데 합치라고? 일, 삼. 답은 삼, 일 번?